어, 해성디에스는 지금 주가가 칠만 육천육백 원까지 올라왔으니까 어, 제가 한 오만 원대 말씀을 드린 것 같아요. 그때 대비해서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플러스인 상태입니다. 물론 최근 들어서 주가가 굉장히 많이 올랐기 때문에 어, 지금 들어가는 거는 좀 아닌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다른 반도체 기업들 대비해서는 확실히 multiple도 싸기 때문에 어, 그 점을 본다 그랬을 때는 그래도 좀 투자해볼 만한 가치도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이 분기 실적을 봤을 때 이 분기 실적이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컨센서스 대비해서도 잘 나왔고 일 분기보다도 잘 나왔어요. 많은 반도체 기업들이 일 분기보다 오히려 좀 역성장을 하는 모습을 많이 보이고 있는데 해성디에스는 그게 아니었어요. 물론 전년 대비해서는 안 나왔긴 했지만 일 분기보다는 좀 성장하려고 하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삼 분기도 이 분기보다는 어, 잘 나올 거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 통상적으로 삼 분기가 이 분기보다도 실적이 좀 잘 나왔던 경험이 많았었습니다. 해성디에스 같은 경우는 말이죠. 그리고 또 이 분기 실적은 영업이익률이 이십 퍼센트대 정도가 나왔기 때문에 어, 굉장히 좀 실적이 잘 나왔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 있고, 또 세부적으로 봤을 때는 디디알 파이브 매출 비중이 많이 올라왔습니다. 이게 생각보다 좀 더 잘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최근에 반도체 쪽으로 에이치비엠이나 디디알 파이브 쪽으로 좀 많은 사람들이 주목을 하고 있는데 해성디에스는 디디알 파이브 쪽으로 지금 잘하고 있기 때문에 그 점을 봤을 때도 좀, 어, 시대적인 흐름을 잘 타고 있다라고도 생각이 들고 있어요. 차량용 lead frame 쪽으로는 실적이 좀 꺾인 면이 없지 않아 있지만 그래도 차량용 반도체는 앞으로 계속해서 성장을 할 거고, 엔엑스피나 인피니온과 같은 기업들의 CAPEX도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고 매출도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습니다. 해성디에스도 당연히 그쪽으로 수급이 앞으로 계속해서 들어올 거고요. 매출 성장도 계속해서 일어날 겁니다. 이차전지가 수급이 좀 최근 들어서 많이 죽어가고 있는데 이러한 수급이 좀 반도체 쪽으로 이어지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반도체 쪽으로 좀 포션을 확대하고 있는 중이고요. 메모리 반도체 쪽으로 마이크론이랑 에스케이 하이닉스, 삼성전자가 감산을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고, 이번 이 분기 실적 컨퍼런스 콜에서 삼성전자는 낸드 쪽으로 계속해서 감산을 더 이어나갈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수요 쪽으로는 최근에 제조업 피엠아이 지수가 조금씩 올라오려고 하는 느낌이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미 감산은 이뤄졌고, 그러니까 공급은 줄어들었는데 수요가 다시 살아난다 그러면 상대 수요는 오히려 지금보다 높아질 수가 있겠죠. 재고 조정이 이미 많이 들어간 상태이고, 이번에 에이에스엠엘이나 티에스엠씨 같은 경우도 이 분기 실적이 잘 나왔습니다. 반도체 업황들이 진짜 이제 좀 turnaround 하려고 하는 움직임이 보이고 있는 상태에서 해성디에스는 어, 반도체 업황 개선의 흐름을 타면서 투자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있고요. 어, 왜냐하면 일단 multiple이 그렇게 높은 편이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해성디에스는 더군다나 배당도 많이 주고 있습니다. 배당도 꾸준히 증액을 하고 있는 기업이다 보니까 그 점을 봤을 때도 충분히 매력 있는 기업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아직까지는 유보율을 많이 쌓은 기업은 아니긴 해요. 본격적으로 실적이 제대로 나왔었던 때는 코로나 때부터였습니다. 그 전에는 그렇게까지 실적이 많이 안 나왔기 때문에 가지고 있는 현금이 아직까지는 많지는 않아요. 근데 현금이 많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배당을 꾸준히 증액을 해왔다는 점, 그리고 최근 들어서 반도체 업황이 어느 정도 개선이 되고 있고, 해성디에스가 하고 있는 차량용 리드 프레임도 계속해서 앞으로 성장성이 더욱더 유망할 것이라고 보고 있고, 더군다나 디디알 파이브 쪽으로도 매출 비중이 점점 높아지고 있는 점도 우리가 긍정적으로 좀 좋은 점수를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월봉상 봤을 때는 이미 거의 전고점 근처까지 왔기 때문에 어, 과연 이번에 전고점을 확실히 뚫을 수 있을까, 요거는 한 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기는 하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오만 원대 잡아서 지금 플러스 오십 퍼센트인 상태인데 어, 그 중에서 한 지금 절반 정도는 이미 털어낸 상태이긴 합니다. 단기적으로 너무 제 생각과는 다르게 너무 급등을 해서 일단은 반은 털긴 했는데, 그렇다고 해서 지금 절반을 바로 털 생각은 없고요. 왜냐하면 일단 차트적으로 봤을 때 굳이 지금 당장 팔 이유는 없어 보이기 때문입니다. 이십일선을 계속해서 타고 올라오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십일선을 좀 깬다 그러면 그때는 좀 팔 수도 있긴 하지만 지금 추세로는 아직까지는 팔 생각은 없긴 합니다. 원래 주식은 살 때는 그 기업의 펀더멘탈을 보고 사긴 하지만 팔 때는 펀더멘탈만 보고 팔면 항상 손해를 보더라고요. 살 때는 사람들이 뭐 갑자기 수급도 들어오고 뉴스도 여러 가지 팡팡 들어오면서 내가 원래 생각했던 펀더멘탈보다도 훨씬 더 올랐을 때가 많았습니다. 대표적으로 이번 이차전지가 사실 그랬죠. 그래서 이게 얼마만큼 더 올라갈 수 있느냐, 요거는 좀 사람들의 광기도 플러스 되어 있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팔 때는 좀 어느 정도 차트도 보고 있기는 합니다. 물론 펀더멘탈적으로 봤을 때 지금도 그렇게까지 비싼 기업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계속해서 성장을 하고 있는 기업이고 지금 가지고 있는 사업 자체가 미래 성장성이 뚜렷하고 이게 실제적으로 숫자로 계속해서 증명을 하고 있습니다. 배당도 많이 주고 있고요. 어, 그래서 해성디에스는 최근 들어서 주가가 좀 많이 급등하다시피 했는데, 어, 신규로 진입하겠다 그러면 지금 바로 사기보다는 어느 정도 조금 조정을 줬을 때, 그리고 차트가 완전히 무너지지 않았을 때, 그리고 반도체 업황이 계속해서 어, turnaround 하고 있는 모습이 확실히 증명이 될 때, 그때 신규 매수를 하든지 아니면 지금 보유하고 있는 분들은 굳이 지금 팔 필요는 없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 많이 안 오른 다른 반도체 기업들도 제가 한번 더 눈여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최근에 동진쎄미켐은 제가 좀 괜찮다고 생각을 해서 올렸는데, 동진쎄미켐 말고도 아직까지 많이 못 오른 기업에 대해서 한번 더 다뤄보도록 할게요. 해성디에스는 제가 이미 어, 오만 원대 말씀을 드렸고, 지금은 좀 많이 올라서 신규로 사기보다는 보유하고 있는 사람들한테 어떻게 어, 대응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다른 기업에 대해서도 한번 다시 다뤄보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이 어느 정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